안녕하세요. 가족을 생각하며 안전하고 정직한 차량만을 판매하는 오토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i40입니다. 이천십이 년식의 살룬 이 점 영 GDi 스마트 등급으로 주행거리는 팔만 구천 킬로미터에 사고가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을 보시면 한 건이 있는데요. 부품값이 삼백에 공인비 이백, 도장이 백칠십, 총 수리비용이 칠백 가까이 나왔는데 꽤 큰 사고라 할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후면 추돌 사고인데 아마도 뒤에 따라오던 차량이 핸드폰을 보다 앞에 서 있는 i40 차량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냥 때려받은 그런 사고로 보입니다. 요즘 운전하시면서 핸드폰을 보시다 서 있는 앞 차량과 추돌하는 사고를 거의 매일 도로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거기에는 카톡이 일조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여러분, 우리 사소한 일에 목숨 거는 일이 없도록 합시다. 카톡 조금 늦게 확인한다고 세상에 큰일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카톡 조금 늦게 확인하고 사고가 나지 않는 게 훨씬 이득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운전 중 카톡이 오더라도 제발 정차 후 확인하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i40 차량은 비운의 차 또는 애증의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출시 그해 대한민국 올해의 차량에 뽑히는 영광을 얻었지만 판매는 그만큼 따라오지를 못했습니다. 제일 큰 문제는 역시 가격이었습니다. 소나타보다는 비싼데 그랜저보다는 못하고 이후에 출시되었던 아슬란과도 마찬가지로 이도 저도 아닌 애매한 포지션에 끼어서 판매에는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비싼 출고가만큼 옵션과 성능은 뛰어납니다. 이 점 영 백칠십 마력 엔진에 듀얼 머플러, 프로젝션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 주행등, 안개등, 전동식 사이드미러 등 고급 사양이 다 들어가 있고요.
실내 또한 버튼식 스마트키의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auto light control, dual 에어컨, 열선 시트, welcome 기능, 스마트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와 블랙박스까지 이천십이 년 출고된 차량임을 감안하면 대부분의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누유 없고요. 엔진오일 상태도 훌륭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i40 팔만 구천삼백 킬로미터의 짧은 주행거리에 후면 트렁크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기본적인 옵션이 모두 들어가 있는 가성비 좋은 훌륭한 차량입니다. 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오토원 하성준 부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포천시 축석령 휴게소 안에 위치한 축석령 중고차 매매단지로 오시면 더 많은 차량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약속합니다. 정직한 차량만을 판매하겠습니다.